야, 작년까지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자, 보세요. 길이 아주 엄청났습니다. 지금 지금 두 시간째 능이 구경을 못했어요. 아, 근데 보세요. 완전히 아, 길이 났습니다. 길 산에 일 차로, 이 차로, 저 위에 삼 차로. 근데 여기 이렇게 조그맣게, 자, 능이 하나 단단하고 좋아요. 아, 해마다 여기는 이삭줍기로 오는 곳이에요. 근데 이렇게 발자국이 있는데도 아, 이런 능이 하나 보여주네요. 야, 아주 대단단하고, 야, 좋아요. 벌레 하나 없어요. 지금 올라온 지가 얼마 안 된 모양이에요, 지금. 아우. 자, 요거는 요 종균이 뿌리가 깊어요. 다 여기 다 이거 잘 묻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아, 맛있는 버섯을 만났네요. 자, 이게 박달송이죠. 박달송이. 음, 대도 단단하고요. 아, 뭐 향은 뭐 특별한 향은 없어요. 근데 여기 단단하니 쫄깃하고, 예, 상당히 맛있는 이 박달송이 버섯. 아, 요게 참 옛날에 많았는데 지금 상당히 귀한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예쁘니까 또 땄으니까 이거 가져가겠습니다. 자, 여기 절벽이죠. 절벽인데 내려와 봤습니다. 내려와 봤는데 많지는 않아요. 근데 대물능이 세 개가 딱 눈에 들어오네요, 지금. 자, 여기는 예, 밑에 절벽이고요, 지금. 야, 근데 어떻게 이렇게 절벽이라서 그런지. 자, 이거 보세요. 자, 이거 보십시오. 오. 와, 능이 이쁘죠. 아, 와, 초에이급. 야, 이 절벽이라서 도움을 가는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해서 닦게요, 지금. 어우, 아, 이거 부러지겠는데, 이거.
아, 좋다. 아, 뭐. 자, 아, 아주 좋아요. 오. 아, 대물이죠. 아, 너무. 야, 이삭 오늘 성공했네요. 이 정도면. 아, 이거 진짜 좋아요. 아, 멋집니다. 자, 오전 산행에서 아, 이삭 줍기 했고요. 현재 다음 다른 산으로 왔습니다. 네, 오후 산행이고요. 지금 시간은 열두 시 반. 네, 빵이랑 우유 하나씩 먹고, 네, 또 왔습니다. 왔고, 어, 한 일주일 전에 이렇게 제가 능이를 두고 갔던 곳인데, 아, 아마도 없겠죠. 아, 그래도 이삭 주는다는 생각을 해서 다시 한번 올라왔어요. 비가 오늘 또 많이 내린대요. 그래서 오늘 좀 늦게까지 산행을 해서 능이 확보를 좀 많이 해놓을 생각입니다. 자, 이삭 줍기 아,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발자국이 많죠? 네, 다 발자국이 많아요. 근데 또 제 능이가 따로 있습니다. 네, 바로 발자국 옆인데, 아, 이렇게 싱싱하게 또 능이가 또 맞아주네요. 어우, 뿌리 좋다. 어우. 오. 아, 자, 뿌리 보세요, 지금. 아, 얘는 다 컸어요, 지금. 이렇게 쑥쑥 올라왔어요. 이렇게. 아, 예쁘네요. 아, 언제 봐도 능이는 이 만날 때 기분이 아주 너무 좋아요. 예, 잠시인데 요거 이제 잠시 바라보고 있다가 좀 한참 지나면 또 보고 싶은, 네, 그런 기분이죠. 이 능이. 자, 능이가 뭐라고 참 사람을 힘들게 하네요. 아, 어우, 간장 냄새가 아주 물씬 풍깁니다. 지금 아주 맛이 딱 좋을 때, 음, 아주 좋아요. 자, 여기도.
아, 좋아요. 그리고 저기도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야, 다 사람들 발자국인데 이게 다 추석 때 왔다 간 것 같아요. 지금 뜨문뜨문 하나씩 이삭 주기로. 여기도 두 개, 아, 여기도, 자, 여기도. 아, 오늘 제가 감춰놓은 능이가 만약에 살아있다면 오늘 꽤 많은 양을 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삭 줍기 혼자 슬슬 와서 아, 급하지 않게 음, 재밌어요. 아, 요 정도면 괜찮죠? 어, 이삭치고는 아주 단단하고 좋아요. 지금 살아있는 능이가 대도 단단하고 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천천히 다니면서 하나하나씩 모아 보겠습니다. 자, 이삭입니다. 이삭. 말 그대로 이삭 죽기죠. 진짜 일대로 보시면 먼지가 펄펄 날 정도로 낙엽이 싹 밀렸어요. 사람 발자국이 하도 많아서. 제 일주일 전에 작은 능이들을 많이 묻어놓고 왔는데 당연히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도 저 능선 끝까지 한번 천천히 다녀봐서 이삭이라도 좀 주워야겠어요.